상호 군사 지원의 요건으로 침략 상태를 명시하고 있으며 한국은 북한을 침공할 계획이 없는 것으로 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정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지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푸틴의 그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얘기다. 안녕하십니까. 박원곤의 북한과 세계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북한과 러시아가 지난 유월 십구일 정상회담 이후에 맺은 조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조약은 저는 준동맹 조약이고 사실상 자동 개입 조항이 포함됐다라고 볼 여지가 매우 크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제가 제대로 예상을 못했습니다. 어, 저는 과연 북한과 러시아가 이게 육십일 년 당시 맺었던 조약과 거의 어, 동등한 수준의 그런 새로운 동맹을 맺을까에 대해서 상당히 의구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어, 공중파 방송에 나가서 세 가지 이유를 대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완전히 틀렸죠. 변명 같지만 제가 틀린 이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이유라고 예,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이 구체적인 조약 내용이 밝혀지기 이전에 이미 어, 북한과 러시아에서 자신들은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를 체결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러시아가 양자 관계를 맺는 수준이 있는데요. 가장 낮은 수준이 선린 우호 관계고, 그 위가 협력 관계, 그 다음이 전략적 동반자 관계, 그 위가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 맨 위가 전략 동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과 러시아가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를 체결한다라는 것은 그 위에 있는 전략 동맹을 맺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나온 그 조약이 실질적으로 십구 일날 체결된 그런 형태의 사실상 동맹에 준하는 조약을 맺을 거라고 예상을 못했죠. 저의 첫 번째 실수고요. 어, 참고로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는 북한 외에도 베트남, 이집트, 몽골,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같은 국가들이 있습니다. 어, 한국과 러시아는 이천팔 년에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맺고 있었죠. 그리고 북한과 러시아는 이천 년에 선린 우호 관계를 맺었습니다. 선린 우호 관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자 관계 러시아 기준으로 가장 낮은 건데 이십사 년 만에 수직 격상된 관계를 체결한 것이죠. 두 번째는 만약에 북한과 러시아가 이런 그 동맹에 준하는 조약을 맺으면 이것은 한국을 적으로 돌리는 행위다라고 해석할 여지가 매우 커집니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는데, 왜냐하면 작년 연말 연초 북한의 김정은이 아주 명백하게 대한민국의 관계를 교전국 관계라고 얘기를 했고, 제일의 주적이다, 적대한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했고, 또 이월 구일 날 그들이 말하는 건군절을 통해서 자신들의 최고의 목표는 무력을 사용해서 대한민국 영토를 점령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흔히 북한이 늘 얘기했던 영토 안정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이것은 아주 명백하게 한국을 자신들의 군사력을 통해서 점령하겠다라는 것을 선포했다라고 볼 수 있고, 삼월부터 지금까지 실질적으로 김정은이 계속해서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갖고 한국을 공격할 수 있는 전쟁 연습을 계속하고 있다. 그거는 제가 앞에서 한 방송을 보시면 자세히 설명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가 북한과 사실상 동맹에 준하는 그런 조약을 맺는다라는 것은 뭐 러시아가 한국을 적대시한다 라고 해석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게 두 번째 이유이기 때문에 러시아는 한국이 사실 중요하거든요. 여전히 저는 왜 러시아가 이렇게 했을까에 대해서 완전히 답이 나오진 않는데, 왜냐하면 현재 러시아와 북한과의 관계는 편의에 의한 결합인 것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 의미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북한과 러시아가 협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만약에 우크라이나에 러시아가 불법 침공을 하지 않았고, 그리고 그 결과 자신들의 어떤 전쟁 지속력을 위해서 포탄이 필요하지 않았다면 과연 푸틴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더군다나 평양까지 가서 김정은을 만났을 것인가? 저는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의구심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현재로서는 우크라이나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북한과 러시아가 협력을 맺고는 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정 수준 정리가 되고 뭐 종전이 되고 그런 상황이 온다면 그 다음에 러시아가 훨씬 중요시해야 되는 것은 한국입니다. 앞으로 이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러시아는 이 유럽 국가들과의 정상적인 관계를 맺기 어렵습니다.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유럽 국가들은 러시아를 분명하게 적성국으로 정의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뭐 가스관 사업 같은 게 다시 재개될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가 처해져 있는 경제적인 그런 고립을 탈, 탈피하기 위해서는 신동방 정책이라 해서 동북아, 시베리아 이쪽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 거기에 핵심 파트너는 결국 한국이 될 수밖에 없다. 물론 우리의 입장에서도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의 불법적인 승리로 끝나면 우리도 협력하기가 어렵죠. 그런 수준이 아니라 국제사회가 일정 수준 용인할 수 있는 상황이 온다면 우리는 러시아와의 경제관계를 재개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럽 국가들은 상당히 제한을 둘 가능성이 크다. 그런 측면을 볼 때 단기적으로는 북한과의 협력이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문에 필요하지만 그 훨씬 큰 국가의 이익 측면에서 본다면 당연히 한국과의 그런 그 협력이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과연 이런 선택을 할 것인가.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러시아가 스스로를 한반도 상황에 연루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국제정치 이론에서 강대국은 보통 비강대국과의 동맹, 특히 자동 개입 조항까지를 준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 동맹을 맺지 않으려고 하죠. 오십삼 년에 한국이 미국과 동맹을 맺을 때 뭐 이승만 대통령이 그 모든 과정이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당시에 그럼에도 약소국이었던 한국이 최강대국인 미국과의 동맹을 맺은 것은 이것은 일종의 한국 입장에서는 정치적 또 외교적 승리다라고 얘기를 할 그 정도 수준이 돼요. 이번에도 북한이 핵을 갖고 있다 하지만 여전히 전 세계에서 가장 빈곤한 국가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이런 식의 조약이 맺어진다면 푸틴의 입장, 러시아 입장에서는 원치 않은 분쟁에도 연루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그런 선택을 안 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틀렸습니다. 뭐 틀린 거의 그 내용들을 보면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왜 이들이 그것을 맺었는가에 대한 설명도 일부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조약으로 한번 들어가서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총 이십삼 조로 구성되어 있고 정확한 명칭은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관한 조약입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사 조죠. 이미 뭐 언론에서 많이 얘기가 됐습니다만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무력 침공을 받아서 전쟁 상태에 처하게 되면 지체 없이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단으로 군사적 및 기타 원조를 제공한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당시 소련과 북한이 조소 우호 협력 및 상호 원조 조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일 조의 내용들과 거의 유사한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날 맺은 것과 육십일 년 맺은 조약과의 차이는 육십, 그 유월 십구일 날 맺은 조약에 이 내용이 하나 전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가 들어가 있냐면 유엔 헌장 오십일 조와 북한과 러시아 연방의 법에 준해서 지체 없이 한다. 일부에서는 이게 이런 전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육십일 년 조약과는 다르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그것도 뭐 저는 완전 틀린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일단 유엔 헌장 오십일 조라는 것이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침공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유엔에서 그것을 규정하고 실질적인 행동이 이루어지기 전에 이미 공격을 받고 있는 공-, 그 국가들은 단독 혹은 그 동맹을 맺은 국가와 같이 우선적으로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북한과 러시아가 맺은 이 조약은 뭐 무력 침공이 있고 군사적 상황에서 유엔과 별개로 두 국가가 연합해서 대응할 수 있다라는 정당성을 얘기해주고 있다. 그렇다면 유엔 헌장 오십일 조는 어떤 전제가 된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이번 맺은 조약의 정당성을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훨씬 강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문제는 북한과 또 러시아 연방의 법에 준한다. 과연 여러분 이 법에 준한다라는 것이 얼마만큼 제한 상황으로 갈 것이냐. 참고로 한미도 상호 방위 조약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자동 개입 조항이 없습니다. 대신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는 각자의 헌법 절차에 따라 행동한다.
한국과 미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입법과 행정이 완전히 분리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국회, 뭐 당연히 미국도 의회에 그런 동의가 필요하다. 물론 미국도 대통령의 전쟁을 먼저 선포하고 나중에 의회가 거기서 추인하는 형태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행정부가 더 중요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민주주의 국가에는 절차가 있지만, 여러분 생각하기에 과연 러시아의 두마, 북한의 최고인민회의가 이것을 자신들의 독자적 의견으로 결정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권위주의 일 인 지배 체제 이 두 국가의 특성상 이런 전제는 작동하지 않는다. 다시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결국 언제든지 그 국가의 지도자가 결정하면 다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것은 자동 개입에 준하는 것을 읽어도 그것을 뭔가 막을 만한 충분한 조건이 저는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제가 이것을 자동 개입이라고 보는 거는 사실은 푸틴이 스스로 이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푸틴이 북한을 간 다음에 바로 베트남을 갔죠. 베트남에서도 뭐 북한과 비슷한 상황을, 음, 비슷한 그런 것들을 하고 나서 기자회견 그 시간이 있었는데 당연히 뭐 질문이 나왔습니다. 북한과 러시아가 맺은 이 조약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푸틴이 북한과 맺은 조약은 육십이 년인가 맺은 이전 조약과 비교할 때 새로운 것이 아무것도 없고 거의 같은 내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육십이 년은 착각을 한 것 같고 육십일 년 칠월에 맺은 조약이고 새로운 내용이 없고 거의 같은 것이다. 유엔 헌장 오십일 조 그리고 러시아와 북한의 법에 따라서라는 얘기 있다는데 다른 게 없대요. 그럼 육십일 년에 맺었던 그 조약 자체가 자동 개입 조약이 있는 거고 그게 유월 십구일 날 맺은 조약과 같다라는 얘기를 푸틴 스스로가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가 또 나옵니다. 푸틴의 기자회견에서 나온 거예요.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상호 군사 지원의 요건으로 침략 상태를 명시하고 있으며 한국은 북한을 침공할 계획이 없는 것으로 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한국이 북한을 침략하지 않는 한 이 조약은 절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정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 푸틴이 우크라이나의 침공은 명백한 침략 전쟁입니다. 자신이 먼저 공격을 했잖아요. 그런데도 한 번도 침략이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여전히 특수 군사작전이고 이것은 자위권 차원에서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북한은 어떻습니까? 육이오 전쟁, 북한이 분명히 소련, 중국과 공모해서 남침한 한 전쟁이지만 북한은 한 번도 그것을 인정한 적이 없고 오히려 북침 전쟁이다, 조국 해방 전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뭐 침략이다? 아닙니다. 언제든지 이것은 자신들이 이건 침략이든 아니든 자의적 해석이 백 퍼센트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푸틴의 그 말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런 얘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조약은 분명히 사실상 자동 개입 조항을 복원한 북한과 러시아의 준동맹 조약이다 라고 봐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외에도 이 조약을 보면 문제가 되는 조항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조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북한과 러시아가 전략 전술적 협동을 강화한다. 이게 사회주의 국가 러시아도 이 표현을 쓰고 북한도 이 표현을 쓰는데 전략이라는 표현이 좀 민감한 표현입니다. 전략이라는 것은 보통 핵무기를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핵무기의 협동을 강화한다. 뭐 일부에서 이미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사실상 북한을 핵보유국으로 인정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해석도 완전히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삼 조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조율해서 조성된 위협을 제거하는데 협조를 제공하기 위해서 즉각적으로 지체 없이 가동시킨다. 이제 뭔가 협의를 할 것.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한국과 미국 혹은 한미일이 어떤 훈련을 하거나 하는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북한과 러시아가 사전에 준비를 한다라는 얘기로 읽을 여지가 있습니다. 팔 조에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방위 능력을 강화할 목적 밑에 공동 조치를 취하기 위한 제도들을 마련한다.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방위 능력을 강화하겠다. 북한과 러시아가 방위 능력을 강화하겠다. 공동 목적들. 뭐 흔히들 우리 생각하는 건 앞으로 북한과 러시아 어떤 군사훈련이라든지 군사교류라든지 무기교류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강화될 여지가 있다라고 해석할 여지를 열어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립니다. 십 조의 내용인데요. 여기에 평화적 원자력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평화적 원자력의 분야에서 협조를 하겠다. 여러분 너무 잘 아시겠지만 북한에는 이 원자력을 활용을 해서 핵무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핵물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불법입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어떤 형태의 북한과의 교류 협력도 러시아 스스로가 다 동의해서 통과시킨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 위반입니다. 근데 노골적으로 가장 민감한 원자력 분야까지도 협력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것은 굉장히 전 심각한 문제라고 판단합니다. 우리 정부 엔에스씨 열고 이 부분에서 강력한 북한과 러시아를 규탄하고 우크라이나 살상무기 지원 재검토 입장을 이십 일 날 즉각적으로 밝혔죠. 그랬더니 푸틴이 아까 말씀드린 베트남 하노이에서 기자회견 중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에서 나온 발언에 대해 북한에 대한 초정밀 무기 공급을 배제하지 않는다. 받아친 거죠. 만약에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제공해준다면 러시아는 초정밀 무기를 배제하지 않는다. 북한한테 준다라는 겁니다. 이랬더니 우리 그 국가안보실 실장이 다시 재반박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러시아가 고도의 정밀 무기를 정말 북한에 준다면 우리도 이제 더 이상 어떤 손이 있겠네. 이 의미는 우크라이나의 어떤 무기도 우리 지원해 줄 수 있다. 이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한국이 북, 그 러시아에 대해서 분명한 금지선을 이번에 밝혔다고 생각합니다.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북한과 러시아의 회담 그리고 조약 얘기가 나올 때 그때 저는 조금 더 명확한 레드라인을 그었어야 된다. 지금 같은 동맹에 준하는 조약, 어떤 상호 개입, 자동 개입 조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명백하게 레드라인을 좀 그었어야죠. 레드라인에 한국이 갖고 있는 강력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크라이나의 살상무기 지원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전선이 교착돼 있는데 북한이 러시아한테 지원해주고 있는 것은 사실상 러시아가 전쟁을 좀 지속할 수 있는데 필요한 물자들이죠. 뭐 이미 해외에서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그래서 북한이 러시아에 지원해줬던 탄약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불발탄이다. 그러니까 제대로 관리가 안 됐다라는 얘기고요. 케이엔 이십삼 같은 단거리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에도 우크라이나 정부 발표에 의하면 스물네 발이 사용된 것을 확인했는데 그중에 목표물에 명중한 것은 세 발인가요? 뭐 그 정도밖에 안 된다. 다 그만큼 사실상 뭐 한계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러시아가 전쟁 삼 년차 들어오면서 자신들의 경제를 전시경제로 바꿨거든요. 그렇다면 이제는 그 필요한 군수물자들 생산을 더 본격화할 수 있다. 그렇다면 북한에 대한 그 필요가 좀 더 낮아질 수도 있다. 만약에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지원해 준다면 이거는 굉장히 다른 얘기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무기들은 여러분 잘 아시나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그 외에도 뭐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와의 전장에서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매우 핵심적인 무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푸틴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여온 것이죠. 굉장히 다른 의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일 차적으로 준 동맹, 자동 개입 조항은 이것을 막지 못한 것은 우리가 실패지만 이 차 레드라인은 명백히 그을 필요가 있다. 초정밀 무기 얘기하는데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북한이 지금 제일 갖고 싶어하는 러시아의 초정밀 무기라고 불리는 것은 사실은 에스 사백으로 불리는 대공 방어망입니다. 북한은 제공권이 없습니다. 북한에 있는 비행기 중에 상당 부분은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얼마 전에 또 이 대규모 공중훈련했다가 굉장히 많은 또 비행기들이 추락했다라는 것도 알려져 있고요. 이런 상황인데 한국은 에프 삼십오를 대표하는 스텔스기가 있잖아요. 이거는 북한의 평양까지 날아가더라도 북한이 이것을 절대 못 봅니다. 그들은 레이더도 없고 그것을 대응할 만한 방공망도 없죠. 세계적으로 우수한 방공망 중에 하나를 바로 러시아가 갖고 있고 모스크바의 인근에 집중 배치해놨습니다. 에스 사백. 이것은 사실 에프 삼십오 뭐 그런 것들을 한 이십 마일 밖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거죠. 북한 입장에서는 매우 매우 중요한 거고 한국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북한한테 혹시라도 제공이 되면 매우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핵이 없기 때문에 억제할 만한 수단이 제한됩니다. 대신에 우리는 여러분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삼축 체계라는 게 있습니다. 그중에 세 번째가 케이엠피알이라고 해서 대량 응징 보복이죠. 그러니까 북한이 핵을 쓰거나 그랬을 때 우리가 거기에 확실한 응징 보복을 한다. 그게 뭐냐면 주요 지휘부 제거 작전이라고 얘기하죠. 뭐 당연하죠. 전쟁이 나면 상대편의 주요 지휘부터 제거해야 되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의 그 기능은 평양에 있는 주요 지휘부를 제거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은 레이더로 우리의 에프 삼십오를 잡지 못합니다. 거기까지 날아가도 전혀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러시아가 에스 사백 같은 것을, 글쎄 뭐 이것도 제가 긴가민가합니다. 왜냐면 일단 이게 굉장히 비싸거든요. 한 포대 한 이억 달러씩 하는 것들인데 과연 제공해 줄까 하는 생각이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북한이 가장 중시하고 가장 필요한 것은 분명합니다. 혹시라도 이것이 제공이 되면 우리가 북한 핵의 억제에 대해서 갖고 있는 핵심적인 수단 중에 하나인 이 제공권을 통한 주요 지휘부 제거 작전에 심각한 타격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논쟁거리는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북한이 전혀 없었던 방공망을 이런 첨단 방공망으로 한다라는 것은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안보적, 도, 안보적 위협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막아야 되냐? 저는 일단 우리 정부가 말한 레드라인, 초정밀 무기를 제공하면 우리가 우크라이나에 모든 종류의 무기를 하겠다라는 것은 러시아에게는 굉장히 큰 억제 효과가 있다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일부에서 얘기되는 북한의 어떤 핵에 대한 관련 기술, 또 뭐 심지어는 절, 핵 추진 잠수함, 대륙간 탄도미사일 재진입 기술, 다탄두 기술 뭐 그런 거 얘기 나오는데, 그래서 러시아가 소련 시절부터 그런 주요하고 민감한 기술을 아무리 우방국 동맹국이라도 제공해준 사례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은 낮긴 하지만 어쨌든 한국의 그 그은 레드라인은 방금 말씀드린 초정밀 무기 에스 사백 더 위로 올라가는 것들, 그 외에도 뭐 기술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을 러시아가 북한한테 제공해주면 이건 명백하게 우리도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겠다. 이것은 작동을 해야 되고 작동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얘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바라보는 중국은 도대체 어떤 느낌일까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숨길 수 없을 정도로 양국 관계의 이상 징후가 보입니다. 근데 이번에 북한과 러시아가 이런 조약을 맺어버린 상황에서 중국은 큰 틀에서 매우 매우 불편하겠죠. 한 세 가지 정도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과 러시아가 공식적으로 진영을 제도화했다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준 동맹을 맺었기 때문에 이제 둘이는 서로 힘을 합쳐서 싸우겠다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국은 어쨌든 북한과 러시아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데 중국이 불편할 수밖에 없죠. 중국은 북중러로 묶어서 진영을 구축한 것을 결연히 반대한다라는 공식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뭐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과의 전략적 경쟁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유럽 국가의 관계를 오히려 더 잘 가지고 가야 되는데 북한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는 유럽의 실존적인 위협이 되는 것에 협력을 하고 있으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좀 거리를 둘 수밖에 없는데 이번에 북한과 러시아가 이만큼 밀착한 모습을 보였으니 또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할 수밖에 없다.
두 번째는 앞으로 한미일 협력이 강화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나토 정상회의에 아시아 퍼시픽 포라고 불리는 한국을 비롯해서 일본, 호주, 뉴질랜드가 참여하는 이런 형태가 좀 더 강화될 수 있고, 이제는 유럽 국가들도 북한 문제에 대해서 보다 본격적으로 직접적인 목소리와 어떤 조치들을 취할 가능성이 크다. 근데 이렇게 협력이 강화되면 북한과 러시아에 대한 견제도 있지만 결국 중국의 입장에서는 중국 견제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에 대한 부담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스이농 뭐 인민대 국제관계학 교수입니다. 나름 한국에도 잘 오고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북러 조약과 한미일 동맹은 중국 관점에서 대립 또는 갈등의 위협을 크게 악화시켰다. 정확한 판단이죠. 방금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천구백육십일 년에 아까 말씀드린 북한과 당시 소련의 조약이 있었는데 거의 뭐 한 보름인가 차이로 중국과 북한 사이에도 조중 우호 협력 및 상호 원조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 내용이요, 거의 똑같습니다. 전쟁 상태에 처하게 되는 경우에 상대방은 모든 힘을 다하여 지체 없이 군사적 및 기타 원조를 제공한다. 북한과 러시아는 육십일 년 조약을 구십육 년에 사실상 폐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 년 설린 우호 관계에 있는 조약을 맺었다가 이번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날 다시금 준동맹 조약을 맺은 거죠. 그렇지만 북한과 중국은 육십일 년 조약을 폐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은 뭐 제가 중국 사람들 관료들이나 학자들 만나서 이런 문제를 얘기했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일종의 사문화된 거다. 정말 뭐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그렇게 자동 개입을 할 가능성 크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중국과 러시아가 사실상 이런 자동 개입에 준하는 그런 조약을 맺어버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매우 불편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북한이 지금 북중 관계 안 좋지만 북한이 틀림없이 중국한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중국은 러시아와 이런 조약을 맺었고 이렇게 했는데 북, 중국 니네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전형적인 북한의 이른바 시계추 외교입니다. 육십일 년에도 중국과 이런 상호 방위 조약을 먼저 맺고 자동 개입, 그 다음에 이걸 활용해서 소련과의 거의 유사한 조약을 맺게 된 거거든요. 이번에도 이런 북한은 이 조약을 활용해서 중국을 압박할 가능성이 있다. 러시아와의 밀접한 관계를 통해서 중국을 압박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걸 받아낸다. 여러분, 이런 상황들이 온다라는 것은 중국의 입장에서도 매우 불편하고 또 뭔가 하고 싶지 않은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내몰릴 가능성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 가지 이유에서 중국도 이번에 북한과 러시아를 바라보는 입장이 결코 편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지금보다 더 면밀하고 잘 분석해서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